초등음악 수업 연구회.
핸드럼 핸드럼 연주해. 하나 둘 셋 넷 연주해. 위에서 아래에서 친구와 재미있게 연주해. 둘, 셋, 넷.
핸드럼 핸드럼 연주해. 하나 둘 셋 넷 연주해. 위에서 아래에서 친구와 재미있게 연주해. 핸드럼 핸드럼 연주해. 하나 둘 셋 넷 연주해. 위에서 아래에서 친구와 재미있게 연주해.
핸드럼 핸드럼 연주해. 하나 둘 셋 넷 연주해. 위에서 아래에서 친구와 재미있게 연주해.
음악시간 딩동댕.